안녕하세요. 광교곰입니다. 투기과열지구 청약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원시가 지난 6월 17일자로 투기과열지구가 되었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도권에 지금 대부분이 조정 대상 지역이고요. 그 중에서 이제 핵심 지역 서울과 그 다음에 경기 남부가 대부분 투기 과열지구로 묶여 있습니다. 투기 지역과 투기 과열지구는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투기 과열지구만 이해하시면은 청약에는 크게 지장이 없겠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하고는 약간 차이가 납니다. 다음에 분양하는 반정 아이파크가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이기 때문에 조정 대상 지역은 그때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원 전역이 투기과열지구입니다. 그리고 과천도 투기과열지구고요. 분당도 투기과열지구, 동탄2도 투기과열지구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수원시 기준으로 말씀드리지만 투기과열지구는 거의 다 비슷합니다. 청약통장은 24개월 이상 200 이상이면 경기도입니다. 경기도 기준입니다. 200 이상이면 1순위가 됩니다. 서울은 300 이상입니다. 그러면 청약통장에 얼마가 있는 게 좋으냐? 일단 경기도 기준으로 200, 서울 기준으로 300만 있으면 됩니다. 하지만 아래서 설명드리겠지만은 85제곱미터 초과를 청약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도는 400 이상, 서울시는 1000 이상을 예치해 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조금 더 큰 평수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뭐 경기도 기준 500까지는 그렇게 필요는 없고요. 400 정도면 제가 볼 때 웬만한 거 다 청약 가능하고, 서울 같은 경우 1500까지는 필요 없고 1000 정도면 웬만한 거 다 청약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즘 중요한 게 이겁니다. 수원시 2년 이상 거주자. 그러니까 요즘은 1순위도 해당 지역과 기타 지역으로 나누어서 날짜를 나누어서 청약을 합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1순위 당해에서, 그러니까 1순위 해당 지역에서 마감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공공택지 같은 경우는 1순위 당해와 1순위 기타를 구별하지 않는데, 민간택지 대부분은 1순위 당해와 1순위 기타를 구별을 합니다. 그래서 1순위 당해가 4대1이 안 될 경우에만 1순위 기타 청약 접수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원시 2년 이상 거주자. 꼭 세대주로 거주해야 되는 건 아니고 세대원으로 거주하더라도 청약시, 그러니까 모집 공고일까지 세대주를 변경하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뭐 조정 대상 지역 이상 투기과열지구는 세대주만 청약 가능하고요. 이제 거기서 세대주 중에서 무주택자는 가점제가 가능합니다. 무주택자는. 그 다음에 1주택자는 추첨제만 가능합니다. 2주택 이상은 청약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가점제는 청약통장 기간에 따라서 이제 가점이 주어지는데 15년이 만점입니다. 17점입니다. 그러면 한 10년 됐다. 그러면 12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무주택 기간은 15년 이상이, 이제 무주택 기간은 보통 30세 이상부터 계산하고요. 결혼을 30세 전에 했을 경우에는 이제 그 결혼 혼인신고일부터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만점이 32점입니다. 그러니까 15년 이상 무주택이면 32점입니다. 10년이면 얼마냐? 22점 정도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부양가족은 7식구일 경우가 35점입니다. 근데 요즘은 뭐 핵가족화로 7식구인 가정이 거의 없죠. 그래서 이제 4식구일 경우에는 얼마냐? 20점입니다. 그러면은 뭐 여기서 한 15점, 여기서 한 20점, 여기서 한 20점 하면 이제 50 몇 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는 70점 이상이면은 어디나 다 청약하면 당첨이 가능한데 70점 이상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50점대가 많습니다. 이제 요번에 분양하는 과천지식정보타운 같은 경우는 거의 60점대 후반에서 70점 정도 돼야지 당첨이 가능합니다. 반면 이제 대부분의 지역은 한 50점 되면 청약이 가능하고 당첨도 가능합니다. 청약은 당연히 가능하고 당첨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그 가점이 높으신 분들은 진짜 좋은 데만 청약하셔도 이제 당첨 확률이 높고요. 가점이 50점대 이제 애매한 분들은 뭐 괜찮은 단지는 계속 청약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3, 40점 정도 가지고는 당첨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인기가 없는 지역이거나 아니면 이제 요번에 도입한 생애 최초 같은 경우는 가점이 좀 낮더라도 당첨 가능성이 있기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주택자는 추첨제만 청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기과열지구는 85제곱미터 이하는 다 가점됩니다. 100%. 그러니까 이제 1주택자는 그 청약 자체가 뭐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1주택자는 85제곱미터 초과를 노려야 됩니다. 또 무주택자라도 가점이 낮은 분들은 사실은 85제곱미터 초과를 노려야 됩니다. 뭐 싱글이나 하여튼 이런 분들은 이제 특공이 안 되는 거예요. 특공은 여기서 이제 제외입니다. 특공은 이제 특별히 이제 공급하는 거죠. 신혼부부나 다자녀 부부나 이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좀 기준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특공은 복잡하니까 오늘은 이제 일반 청약만 말씀드리는데, 그러니까 가점이 낮은 분들도 사실은 가점이 낮은 분들은 이 가점제에선 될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추첨제에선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85제곱미터 초과를 청약할 경우 당첨될 가능성이 그 1주택자보다 훨씬 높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가점이 낮은 이 무주택자 같은 경우는 대개 이제 싱글이나 가족수가 이제 적죠. 그래서 사실 큰 평수가 이제 필요 없는 경우가 많지만 하여튼 가점이 낮은 무주택자도 이 추첨제 대상 물량, 다시 말해서 85제곱미터 초과를 청약하면 당첨될 가능성은 높습니다. 물론 이제 큰 집이 필요하냐 이런 문제는 있고요. 또 이제 분양가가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과연 내가 자금을 조달할 수 있냐 이런 문제는 있습니다. 하지만 당첨 확률은 이쪽보다는 이쪽이 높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투기과열지구는 등기 전 전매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등기 후에 전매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세 차익을 노린 투기적 청약은 사실은 바람직하지 않고요. 일단은 입주하고 전매는 가능한데 뭐 2년 살고 매매하면은 이제 양도세가 없기 때문에 가능하면 2년 입주해서 거주하시고 파는 게 좋습니다. 대출은 일단은 투기과열지구는 40%입니다. 그래서 중도금 대출은 40%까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계약금은 10%인 경우도 있고 20%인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계약금과 중도금 중에서 이제 대출이 안 되는 분들은 안 되는 부분은 스스로 이제 마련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도금 대출은 담보대출이 아닙니다. 이거는 건설사가 알선하는 신용대출입니다. 그래서 그 입주할 때는 주택담보대출로 전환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때는 주택담보대출은 이제 또 규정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보통은 40% 투기과열지구이기 때문에 40%까지만 대출이 됩니다. 하지만 생애 최초나 무주택자 이런 분들은 보금자리론 그래가지고 최대 70%까지 가능합니다. 이 조건에 따라서 굉장히 다릅니다. 50% 되는 경우도 있고 60% 되는 경우도 있고 70%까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투기과열지구의 대출은 이렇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금 조달 계획을 정확하게 세우고 청약을 해야지 낭패가 없습니다. 당첨됐는데 돈이 없어 계약 안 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건 당첨으로 간주해서 청약통장은 무효가 되고 최대 5년간 청약도 제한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기과열지구의 청약 조건을 명확히 체크하고 청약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상입니다.